오늘 말씀은 시편 148편 또 146편부터 150편까지 쭉 이어지는 할렐루야 찬양의 세 번째 찬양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명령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명령으로 마쳐지는 이 시편 146편부터 150편까지 내용을 쭉 살펴보면, 먼저 146편은 구원받은 한 영혼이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한, 한 영혼이 받은 구원을 놓고서 하나님을 찬양한 내용이었다면, 어제 우리가 살펴보았던 147편은 우리라는 공동체, 한 영혼이 아니라 우리라는 공동체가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 회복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찬양은 그 범위가 아주 확대되어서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 한번 읽어볼까요? 1절 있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7절 있습니다. 7절 시작. 너희 용들과 바다여 땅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자, 구원받은 한 영혼의 찬양, 합당하지요. 그리고 회복받은 우리라는 공동체의 찬양 합당하지요. 그런데 오늘 보니까 하늘 그리고 땅으로 지금 찬양의 영역이 완전히 확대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되고, 하늘에서 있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확대된 찬양의 합당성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찬양하라는 명령과 찬양하라는 명령 사이에 있는 그 내용을 통하여서 왜 하늘에 있는 모든 것들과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가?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피조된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1절에 보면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라고 말하면서 2절 3절 한번 읽어볼까요? 2절 3절 시작. 그의 모든 천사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그를 찬양할지어다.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그를 찬양할지어다. 4절도 보면 하늘의 하늘도 찬양하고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그를 찬양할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있는 모든 것들, 특별히 천사들, 그리고 그의 군대라고 표현되고, 그리고 해와 달과 별, 이런 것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7절도 보니까 너희 용들과 바다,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살펴보면서 용들, 용이 무엇인지 살펴보았죠. 바다도 무엇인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어쨌든 땅에 있는 혼돈이지요. 그리고 불과 우박, 8절에 보니까 불과 우박과 눈과 안개와 광풍, 산과 모든 산, 작은 산, 과수, 모든 백향목, 그리고 짐승, 가축, 기는 것, 나는 것, 그리고 11절에는 왕들, 고관들, 재판관들, 12절에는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표현하는 총각과 처녀, 노인과 아이들까지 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는 거예요. 그 이유가 5절 6절이 말해주고 있지요. 5절 6절 읽어봅니다. 시작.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가 또 그것들을 영원히 세우시고 폐하지 못할 명령을 정하셨도다. 무엇입니까? 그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과 명령에 따라서 지음을 받은 피조물이고, 그리고 그 피조물들이 보니까 영원히 폐하지 못할 명령, 이 말은 무엇입니까? 질서와 무엇인가가 형성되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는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에 있었고 하나님에 의하여서 피조된 존재일 뿐만 아니라 지금 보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은 사실 무엇을 나타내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있는 모습들인 것이죠. 그래서 이 피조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성품도 나타내고 하나님이 어떠한 것이, 그래서 사람들은 사계절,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우리가 계절을 바라보면서 아, 신은 그 피조물들의 어떤 질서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이 신은, 창조주는 아주 질서정연한가 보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되기도 하죠. 아, 재판관들을 보면서 아, 창조주는 또 권능을 가지시고 다스리시는 이신가 보다 라는 것들을 알게 되는 것이죠. 천사들을 통해서 아, 창조주는, 우리는 창조주를 본 적이 없지만 아, 창조주는 빛나고 화려하고 놀라운 모습인가 보다, 뭐 이런 식의 것들을 알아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사실은 피조물들입니다. 그래서 피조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고 그 영광을 드러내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서 창조되었기 때문에 그 모든 하늘에 있는 것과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 하늘에 있는 것과 땅에 있는 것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피조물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권능을 주셨기 때문인 겁니다. 그래서 뭐 좀 신학적 표현을 쓰자면 2차 권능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지금 보면 무엇인가 힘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표현된 몇 가지 표현을 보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이들의 권능 때문에 신으로, 그러니까 신으로 우상처럼 숭배되어지는 것들이 많이 있는 것이죠. 2절에 보면 천사, 천사 숭배는 예전부터 오래전부터 있었던 우상 숭배의 한 형태입니다. 그리고 해와 달과 별, 여러분 사람들이 해와 달과 별을 섬깁니까? 섬기지 않습니까? 섬깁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들의 권능 때문에 해와 달과 별을 섬기는 것이죠. 그리고 용들과 바다도 두려움 때문에 섬깁니다. 그리고 세상에 있는 왕들과 우리가 살펴봤지만 황제 같은 이들도 섬김을 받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이들이 신의 자리를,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할 만큼 뭘 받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권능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들은 원래 하나님이 가지고 계셨던 그 모든 권능을 표현해내는 2차 권능들이라는 말이죠.
하늘에 있는 천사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 빛난 영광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는 것, 그 영광 때문에도 그렇고, 해는 어떤 권능을 받았습니까? 낮을 주관하는 권능을 받았습니다. 달은요, 밤을 주관하는 권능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별은요, 사람들을 인도하고 징조를 보여주는 권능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용들은요, 용과 바다는요, 이 세상 혼돈을 주관하는 권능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상의 왕들과 백성들과 고관들과 재판관들은요, 백성들의 고관들과 재판관들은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을 다스리는 권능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권능들은 자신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2차적으로 받아 하나님의 권능을 표현해내는 2차 권능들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배제해버리면 이들이 하나님의 자리에 갈 수 있을 만큼 하나님께서 많은 권능들을 주셨고, 그 권능들을 가지고서 그들은 그것을 표현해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권능 때문에 그들은 홀로 높으신 하나님의 권능을 받아 그 하나님을 드러내주고 있기 때문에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혹 잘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들이 스스로 자기에게 주신 하나님의 권능으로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면서 우상숭배를 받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이죠. 우리가 요한계시록 보면서도요, 요한이 두 번이나 그렇게 천사에게, 자기에게 하늘을 보여주고 앞으로 있을 일을 보여주는 천사에게 엎드려 경배하려고 할 때마다 천사가 어떻게 합니까? 막아섭니다. 나도 너와 함께 한 종이니 동료니 나에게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라. 여러분, 그렇게 경건하고 뛰어난 사도도 정신을 잠깐 놓아버리면 천사에게 경배할 만큼 천사는 큰 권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얼마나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겠습니까? 그저 하나님 말씀 한마디에 창조된 피조물이 하나님을 버금가는 그런 권능을 받았으니 얼마나 찬송해야 되겠냐는 말입니다. 그 어둠을 뚫고서 낮으로 만들 수 있는 권능을 해가 받았으니, 그리고 그 어둠 가운데서도 밤을 밝힐 수 있는 달이 그 권능을 받았으니, 그리고 징조를 보이는 별이 권능을 받았으니 그들이 모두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악의 상징인 용들과 바다도 그들에게 권능을 주셔서 그것을 다스릴 수 있도록 하셨다. 그리고 세상의 왕들과 고관들과 재판관들도 하나님이 그들을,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스릴 수 있는 권능을 주셨으니 그들은 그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단순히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권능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한 가지를 더 살펴보면 왜 하늘에 있는 모든 것들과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가? 그것은 바로 그 모든 권능들과 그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께 쓰임을 받았기 때문이고 쓰임 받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14절 한번 읽어볼까요? 14절 있습니다. 시작. 그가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으니 그는 모든 성도 곧 그를 가까이 하는 백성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 받으시리. 할렐루야. 마지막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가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다. 갑자기 내용이 생뚱맞은 듯한 느낌이 들지만 그러나 이것은 무엇을 표현하는 것입니까? 이 모든 하늘에 있는 것들과 이 모든 땅에 있는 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결국 목적하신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고, 그들에게 권능을 주셔서 또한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셨냐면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을 백성답게 만들어 가셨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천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계시해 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면서 우리의 구원을 돕는 도우는 피조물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해와 달과 별도 마찬가지죠. 그 해와 달과 별을 통하여서 시간이 만들어졌고 그 시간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갑니다. 진공 상태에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역사 속에서, 시간 속에서 해와 달과 별이 움직이는 그 운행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주어졌고 그 속에서 우리는 다듬어져 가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용들과 바다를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그들과의 전쟁과 그 속에서 믿음을 지키는 싸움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더 견고해지고 우리가 더 주님을 사모하게 되어지고 또 주님을 닮아가게 되어지는 일들이 있게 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세상의 왕들과 고관들과 재판관을 통하여서 이 땅에서 그래도 우리가 삶을 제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을 버릴 때마다 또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그들 때문에 연단받고 고난받아서 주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은혜들이 사실 이들을 통해서 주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사실 이 땅에 피조된 모든, 창조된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닮아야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그리스도를 닮아야 하는 하나님의 신부들, 그 신부들을 다듬어 가는데 쓰임받은 도구들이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이유를 이미 시편 1편부터 쭉 그리고 창세기부터 쭉 말씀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시편을 마무리하시면서 146편부터 150편까지 하나님께서는 마땅히 우리가 찬양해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은 당연히 찬양받으실 존재다. 그러나 왜 찬양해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명확하게 한마디씩 한마디씩 하시면서 그 찬양의 내용을 통해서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아침에 불렀던 찬양처럼 성도들의 찬양의 내용은 모든 피조물들과 다르고 훨씬 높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단순히 찬양하는 존재가 아니라 송축하는 존재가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는 한 영혼이 구원받은 그 노래를 통하여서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을 마땅히 찬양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라는 공동체, 하나님 앞에 거룩이 무너졌고 하나님 앞에 세상에 끌려갔던 우리를 회복시킨 그 우리라는 공동체 안에 있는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우리라는 공동체로서 하나님을 마땅히 찬양해야 될 뿐만 아니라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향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라라고 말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요? 너희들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피조물들이요, 너희들은 하나님께 권능을 받은 피조물들이며 너희들은 하나님의 영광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과 하나님의 신부된 자들을 그답게 만들어주는 데 쓰임받은 하나님의 도구. 그래서 하나님은 교회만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알든 모르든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고 너희는 그 뜻에 쓰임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해라 라고 말해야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2019년 보내기 전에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마지막 받고 싶은 것은 찬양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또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내 영혼이 하나님 찬양하는 것도 귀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도 귀하지만 기도하면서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향해 그리고 하늘에 있는 모든 것들을 향해 찬양하라고 선포하고 고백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 또 하나님께 마음껏 감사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각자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그리고 또 2019년 잘 마무리하고 2020년 또 잘 붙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